왼쪽 주사위의 전개도를 세 가지 방법으로 그린 것입니다. 주사위에 마주보는 면의 눈의 수의 합이 7일 때 각 전개도에서 눈의 수가 1인 면을 찾아 색칠하시오 라 그랬어요. 자, 우리 정육면체 전개도는 어느 모서리를 자르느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모양으로 펼쳐지죠. 그럼 먼저 이렇게 모양으로 잘랐다라고 해보세요. 그럼 여기에서 일단은 3하고 이렇게 마주보는 쪽은 어딜까요? 찾아보면은 자, 얘를 점선을 따라 다시 접었다라고 그랬을 때 2를 중심으로 왼쪽으로 이렇게 세워 올라오고 오른쪽으로 세워 올라오니 이들은 마주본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바로 3과 몇을 합해서 7이 되죠? 4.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4가 되는 거예요. 맞나요? 그 다음에 2하고 마주보는 거는 얘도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마주보니까 여기서는 2와 5를 더해서 7이 되니 5개를 그려주면 됩니다. 그러면 나머지가 이제 1과 6인데 여기가 1일까요? 여기가 1일까요? 잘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이 주사위를 한번 보자고요. 3, 이렇게 3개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 다음에 그 옆에 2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 점이 바로 옆으로 돼 있으니까 요 2개가 바로 요 2개죠. 위치 찾았죠. 그러니 그 위로, 3 위로 6개의 눈이 있으니 바로 이 3 위로 있는 게 얘가 눈이 6개가 되는 것이다. 그러면 이것이 1개니까 결국 이 면을 찾아 색칠하시오 라고 그랬으니까 여기 정사각형에 색칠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서도 한번 찾아볼게요. 일단 나와 있는 것들을 한번 살펴보면은 자, 지금 보세요. 2를 기준으로 해서 자, 얘를 점선을 따라 올리면은 얘가 이쪽으로 이렇게 붙는 거죠. 그러니까 3하고 마주보는 게 바로 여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4개의 눈이 이렇게 적혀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또 이것과 마주보는 것은 어디가 마주보고 있을까요? 자, 바로 여기겠죠. 자, 얘를 기준으로 해서 얘를 이쪽으로 올려 붙이고 얘도 이렇게 세워보면 바로 2와 마주보는 게 5가 됩니다. 그럼 나머지 두 면이 6과 1일 텐데 6은 어디 들어가느냐? 자, 생각해 보세요. 여기 6이 들어갈 수도 있고 여기 6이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체크했던 여기가 어딜까요? 여기는 지금 얘를 이쪽으로 붙인다라고 했을 때 얘랑 얘가 이렇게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 요 선생님이 체크했던 점 위에 있는 자, 또로록 올라가서 그 위에 있는 면이 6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도 또로록 올라가서 이제 그 위에 있는 면이니까 여기가 6이 되겠다. 주사위의 눈이. 그러면 나머지 바로 여기가 눈의 수가 1이니까 색칠한 부분 바로 이렇게 색칠할 수 있습니다. 맞죠? 자, 그 다음에 우리 마지막 볼게요. 자, 3하고 2가 나와 있네요. 그러면 3과 마주보는 것은 여기니까 5, 4, 4. 4 그려주고 2와 마주보는 것은 5죠? 그래서 여기가 5.
그러면 이렇게 두 개가 남았어요. 어디가 6이고 어디가 1일까? 자, 일단 선생님 체크한 3하고 2가 만나는 곳을 찾아볼까요? 어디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죠. 맞나요? 3하고 2 펼쳐갖고 이렇게 연결이 됐기 때문에 바로 위로 올라가서 이 위에가 6인데 이 위에는 얘랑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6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눈이 1이 되겠고 바로 이 가운데 부분에 색칠해 주면 되겠습니다.